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선수들의 샷 감각인데 정말 이글 퍼레이드였습니다.
본인도 샷을 하고 깜짝 놀랐었거든요.
예. 그리고 세레모니까지. <laughs> 아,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은 또 흔히 볼 수는 없는 장면인데 참 인상적이었고, 또 9번 홀에서도 오늘 많은 이글이 나오고 있는데 장경남 선수도 바로 이렇게 샷 이글이 나왔습니다.
그렇죠.
또 한 조에 플레이하는 김홍택과 김한별, 특히 김홍택은 버디도 쉽지 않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그 벙커에서 이글이 나왔어요.
네. 같은 조에 또 김한별 선수가 퍼터로 이걸 또 이글 연결시켰거든요.
예. 먼 거리에서 그림처럼 떨어지는 이글입니다.
네. 한 홀에서 이글이 한 홀에서 두 개 나왔습니다.
예. 그리고 또 파5 13번 홀에서 옥태훈과 함께 플레이하는 문경준도 투온 이후에 이글을 기록하는 장면이고, 함정우 선수의 이 장면도 멋졌죠. 함정우도 단숨에 두 타를 줄이는 chip-in 이글이 나왔습니다.